안녕하세요, 산타 아저씨. 오늘 백운산 등반을 위해서 전라남도 광양 진틀 주차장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멋진 산행을 위해서 화이팅! 현재 위치 진틀 주차장입니다. 병암, 그리고 진틀 삼거리, 신선대, 그리고 백운산 정상 올랐다가 백운사 쪽으로 하산을 계획을 합니다. 그리고 용소에서 다시 현재 위치로 어, 길을 따라서 올라오면 전체 거리가 약 십삼 점 오 킬로미터, 등반 총 예정 시간은 약 여섯 시간 정도로 예정을 합니다. 오늘도 멋진 산행.
억불봉 여기 있고 억불봉까지 왕복이 일 점 사 킬로미터 나와요.
예, 예,
다시 쭉 빠지면은 노랭이봉이 나와요. 노랭이 제 나오고 노랭이 봉이 나옵니다. 밑으로 떨어지면 동동마을이 나와요.
예.
억불봉 상거리에 그 평상이 두 개가 놓여져 있어요. 백오십 미터 내려가면 샘터가 하나 있습니다.
자, 등반 시작합니다. 화이팅!
제가 등반을 시작하고 약 이 킬로미터를 걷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계곡이 이어지면서 수량도 풍부하고 각종 산새 소리가 아주 아름답게 들려옵니다. 등반을 시작하고 약 이 킬로미터를 왔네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백운산 정상으로 바로 가는 길이고, 왼쪽으로 가면은 신선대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왼쪽 신선대를 갔다가 백운산 정상으로 가는 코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제가 신선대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백운산 정상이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신선대라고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신선대에 올랐다가 백운산 정상으로 가는 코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고! 신선대에 올라갑니다. 신선대에 올라섰습니다. 와우.
여수공항 소방대 근무하고 있는데 체력을 위해서 등산을 왔습니다.
오.
제가 알기로는 일단 백운산이 제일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제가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백운산, 여기가 백운산 정상입니다. 평택에서 오신 분, 멋진 분을 정상에서 만났습니다.
아, 근데 이게 백 대 명산 끝나면 또 할 게 많아요.
예.
이게 또 어, 그다음에 태백산맥도 있고 섬도 있고 그다음에 또 이게 어게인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가시다가 어디서 체크를 해보시냐면은 있죠. 억불봉 삼거리 평상 거기서 엘티이가 터지더라고요.
예.
거기서
그거 안 되겠다. 돌아가는 게 맞다. 이게 적당히 오르막도 있고 경치도 좋고.
네. 또 여기서 내려가다가 뭐 마음 내키면 알탕하고 내려가도 되고,
자, 여기가 진털 삼거리입니다. 진털 주차장으로 하산합니다. 고!
제가 완전히 절단이 났을 수도 있고 일어났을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거 오일 제거.
진털 삼거리에 대기했습니다.